어, 홍직원, 그 다음에 또 뭐? 회전근개? 는 그 뭐지? 얼굴 못생겨서 극상근이라는 근육인데, 여기 이제 우리는 의학적으로는 견갑골, 영어로는 scapula, 우리 속칭 날개뼈라는 곳이죠. 여기서 해가지고 요 방향으로, 이게 이제 회전근개 중에 하나인 극상근이죠. 요 방향으로 지나가는데, 제가 이제 그 두 번째 손가락 방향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, 팔이 올라갈 때 팔뼈를 눌러가지고 어깨의 지붕을 안 닿게 해주는 어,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. 큰 근육이 많이 발달하거나 뭐 승모근이라든지 광배근 아니면 이제 견갑골이 제대로 이제 움직이지 못하면 이게 자꾸 움직이다가 극상근이 자꾸 이제 트라우마들 뭐 찢어지고 염증이 생기고 다시 붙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나중에는 이 뭐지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기고 얇아져가지고 조금 쉽게 끊어지는 상태로 가는 거죠. 요까지 가는 과정을 갖다가 우리 자꾸 받친다, 부산말로 그죠? 약간 찝힌다, 충돌증후군이라고 하는 거고, 제일 많이 손상이 되는 게 어, 극상근, 그 회전근개가 하나 뭐 끊어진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술을 만약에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날카로워진 뼈 끝을 약간 조금 뭐 잘라주는 수술이라든지 견봉성형술, 아니 요거 이제 회전근개가 끊어졌으니까 이렇게 끊어져가지고 들려있겠죠, 제 손처럼. 요거를 찰싹 이렇게 붙여주는 극상근 성형술 요런 거 이렇게 좀 해주실 거는 같습니다. 끝. 어.